다시 길어진 해가 질 때쯤에 난 집에 와서 투잡. 그 끝은 언제일지 모르지만 너와 되고 싶어 난 부자. 음악과 너에게 막 투자. 누려봐 내 사랑은 호화. ASAPY는 아니지만 forever 넌 날 성장시켜 올라가는 level. LOVE no killer. 딴 놈들과 약속은 미뤄. ABC no 서로의 시간. 넌 노래 마시고 팔레시가 딱도 반 보여줘 빠져샤 더 보고 싶어 모자란 시간 올 것 같은 내 신경의 이상. 널 너무 사랑해 그게 다 미안. 회로 이상 oh.
안녕하세요, 코우딩입니다. 지금 시간이 12시, 밤 12시 반 정도 됐는데 내일 소마 발표를 마치자마자 강릉 여행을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짐 싸는 것부터 해서 영상으로 좀 남겨두려고 합니다. 근데 그 전에 제가 강릉 가서 사용할 케이스를 하나 샀는데요. 이거 테스트를 먼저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짐을 싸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이제 방수 케이스에 대한 시행착오를 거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짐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
Yeah. 무언가 시작한다는 것, 그 한다는 것에서 오는 두려움들은 썩 나쁘지 않아. 기대감이란 건 항상 날 위태롭게 하지만 또 날 일으켜 세워. 지금 내 얼굴은 fake deal and 내일은 마치 화려한 내일처럼 빛나길 빌고 또 빌어. 날 세상에 제시해줘 딜러. 여전히 봉롱한 밑바닥에 밤은 넘기로 쉼없이 달렸다고 자신한 난 아직 어렵고 앞길은 뻥 뚫려 있어도 가파른 모습을 한 채로 shit. 내 가사는 따냐시 버터스리 대틱 백히는 PC 성공의 킨 뜨거워질 작업실 더 뜨거워질 가슴이 또 내 길을 대백게 하지. I feeling like 설레임 이건 내 노래처럼 설레발. 그럼에도 내 꿈은 퍼지지 마치 와이파이야. 신경 쓰여 잠 못 일어 남들 반응 fuck 더 높아져가는 나의 room. 하루 내 인생을 정의하러 놈들은 없지 이제. 물론 나 또한 그때와는 완전 다른 시야. 하나씩 배워가다 보면 다 잘하게 돼. 24 나이가 딴 생각보다는 아직 어린 듯해. 늦었다 생각했을 때가 진짜 가장 빨랐고 믹스테이프 준비하던 나 지금 앨범을 만드네.
이 꿈을 접어라 바랬던 사람들은 바뀌어가는 날 보고 이제서야 입을 다무네. 참 아이러니해. 내 음악이 사랑과 인생으로 바뀌어가네. 내일은 또 어떤 말을 할지 궁금해. 인생이 음악으로 가득 차네. 이 기분 딱 설레임. 이 기분으로 let's go for a drive. 모두 내 작업실로 놀러와. 질문을 던졌던 수많은 밤, 그 답은 내가 나 자신에게. 필요하네 아주 에이 도망가지 말아봐. 널 볼 때마다 아쿠아리움 같은 걸 너만 바라보게 되는 걸. 너의 말 전부를 되뇌어 줄 테니 걱정은 저 바다로 던져버려. 안아줄게 아쿠아 girl. 너를 만날 땐 안 바빠. 바뀌어도 좋아 나과 범. You're like a bomb and you're my sunshine. 너의 성격은 너무나 좋네. 너를 위해 하는 모든 것은 행복해 baby. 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happiness. 이 고백을 받아줘. Yeah, 내 앨범에 너를 담았어. 널 가볍게 생각하는 놈들보다 높여줘 가능성이라는 막연한 희망을. 알바가 끝난 후에 잡자 만남 어디든 좋아. 남양주에서부터 대구까지 애칭을 바꿔도 좋아 자기. 내 모양을 너에게 맞춰줘 like 도자기. 난 마치 파파라치 왼손에 너에게 전해줄 편지. 원한다면 줄게 굳이 또 널 볼 때 내 마음은 턱시도. 예전에도 좋다 말했지. 집중하는 담자. 그때부터 작업할 때 내 시간은 빨라. Wait 이제 하지마 장난. 너를 볼 때마다 내 심장 박동수는 빨라. 필요하네 아주 에이 도망가지 말아봐. 널 볼 때마다 아쿠아리움 같은 걸 너만 바라보게 되는 걸. 너의 말 전부를 되뇌어 줄 테니 걱정은 저 바다로 던져버려. 안아줄게 아쿠아 girl. 너를 만날 땐 안 바빠.
오, 썸네일.
바뀌어도 좋아 나과 범. You're like a bomb and you're my sunshine.
썸네일.
너의 성격은 너무나 좋네. 너를 위해 하는 모든 것은 행복해 baby.
야, 옆에 봐봐.
그저 바라보기만 해도 happiness.
Hey babe, 느껴져 너의 그 시선. 모른 척하는 건 아니야 절대. 조용히 귓가에 들려오는 심장 소리도 You only care about me.
바람처럼.
내가 도망가기 전에 날 안아줄래 아까 보이 날 쉽게 찾지 못할걸. Find me and hold me. 네 주위를 맴돌고 있는 날 내가 더 다가갈 수 있게 맘을 보여줘. 날 널 더 알고 싶어 baby boy.
때에 따라서 우리는 바뀌어. 시끌벅적한 하루가 지나고 나면 더 없는 외로움이란 쌓이기 마련이지. 하지만 다음 날에는 다시 내 앞에 와있어. 날 네 마음속 수면 위로 꺼내줘. 내 눈은 너에게 고정돼 있어 매번. 무너진 마음속 네 존재 마치 레고 아님 레인보우. 하지만 그대 웃음처럼 푸른색이 제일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. 우리 사이 마치 아쿠아리움 yeah. 우리 시선 like aquarium. 너 옆에 내가 어울려 어울려 어울려. 너의 웃음은 나 밝혀줘 yeah. 모든 걱정들은 사라져. Oh, 더 가까워지고 싶어. 너와 가까워지고 싶고 너의 입술을 가지고 싶어. 널 내 인생에 넣고 싶고 매일 새 장면을 보고 싶어. Yeah, I'm in love. 서로가 최고일 정도로 oh, 빨리 그날이 왔으면 해 나.